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중요한 소중이에 대해서 쉽고 친절하게 들려드릴 더행복한 산부인과 민아원장입니다. 요즘 슬슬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요. 휴가 시즌이다 보니까 준비 없이 성관계를 하게 되어 급하게 응급피임에 대해서 문의를 하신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다 아는 것 같지만 잘 모르는, 잘 하고 있는 것 같지만 놓치는 부분이 많은 바로 그것! 여성의 안녕에 있어 너무너무 중요한 피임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아우 참, 오늘은 안 된다니까. 체온도 올라가고 유방도 아프고 맑은 콧물 같은 분비물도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오늘이 바로 배란기라니까. 아, 오늘은 진짜 조심해야 돼. 아니, 생리할 때도 지났는데 왜 안 하지? 아, 매달 생리를 규칙적으로 딱딱 하고, 아, 분명히 어플도 확인하고, 아, 가임기도 피해줬는데, 아, 왜 생리를 안 하지? 아, 불안하게. 어떡해. 피임이 매우 중요하죠. 안전한 피임을 위해서는 생리 주기와 배란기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 자연주기 피임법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연주기 피임법은 즉 배란기를 피해서 관계를 하는 피임 방법입니다. 요즘은 배란일을 알려주는 어플들이 많아서요. 어플상의 배란일을 확인하고 관계를 하시고, 아, 피임이 아주 잘 됐다라고 안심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혹은 생리 시작할 때 또는 생리 중에 또는 생리가 끝난 직후가 이때가 안전해 라고 생각해서 피임을 위해서 이때만 관계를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많은 피임 방법 중에 가장 임신율이 높은 방법이 바로 이 자연주기 피임법입니다. 즉 피임 실패율이 가장 높은 게 바로 이 자연주기 피임법이에요. 나이에 따라, 환경에 따라서, 외부 요인에 따라 또는 내부 요인에 따라서 아주 많은 요인들이 배란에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배란 시기를 예측하고 배란일을 피해서 성관계를 하는 자연주기 피임법은 정확하고 안전한 피임을 하기에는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정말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안전하고 행복한 관계를 위해서는 자연주기 피임법은 좀 피해주세요. 산부인과에 대해서 궁금한 게 엄청 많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언제든지 두드려주세요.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를 행복하게 해줍니다. 감사합니다.